안녕하십니까. 9월 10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시진핑과 중국이 얼마 전 장기 이식을 통한 수명 연장과 관련한 대화를 나눴다가 논란이 일었죠. 그런 가운데 중국 뉴스 전문 매체에서 유아 장기 이식과 관련한 충격적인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시진핑과 푸틴이 전승절 80주년 기념행사에서 마이크가 꺼진 줄 알고 장기 이식을 통한 수명 연장과 불로장생 가능성을 화제로 대화를 나눈 것이 만천하에 생중계되면서 중국의 장기 이식 문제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유아 장기 이식 문제가 불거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번 중국의 유아 장기 이식 관련 보도는 시진핑과 푸틴의 대화 때문에 더 주목받고 있는데, 우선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을 소개하자면 이렇습니다. 지난 5월 신장이식 수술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시진핑이 자신의 건강이 이상 없다고 말하는 듯이 예전에는 사람들이 70이 넘어서까지 사는 경우가 드물었지만 요즘은 70살이면 아이죠 라고 푸틴에게 얘기를 합니다. 시진핑과 푸틴은 원래 똑같이 만 72세 동갑내기입니다. 그러자 KGB 출신인 푸틴은 마치 시진핑의 신장이식 수술을 알고 있다는 듯이 생명공학이 발전해서 장기를 계속 교체하면 인간은 점점 더 젊어지고 심지어 영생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에 시진핑이 웃으면서 일각에서는 이번 세기 안에 인간이 150세까지 살 수 있을 것으로 예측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정은과 함께 세 사람이 앞장서서 천안문 망루로 올라가면서 나눴던 대화인데, 푸틴이 KGB 출신으로 중국의 국가 차원의 장기 거래 시스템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두 정상 간 은밀한 뜻이 내포되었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두 사람의 이 같은 대화 때문에 장기 이식 문제에 관심이 집중됐고, 특히 중국은 과거부터 장기 밀매와 관련한 온갖 의혹과 소문들이 나돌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풍문으로 중국의 장기 적출과 관련한 무서운 얘기들을 들어왔는데, 트루스 데일리의 보도에 따르면 칸중궈, 그러니까 볼간자와 중국입니다. 간중국, 이렇게 중국을 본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은데, 칸중궈라는 중국 전문 매체는 10일 중국 베이징과 텐진, 상하이, 하이난 등 주요 도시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대규모 유아 장기 이식 산업의 실태를 보도하면서 시진핑이 보유하고 있는 장기가 매우 많다고 말했다는 내용을 제목으로 뽑았습니다. 중국 전역에서 유아와 어린이의 장기를 성인에게 이식하는 관행이 이미 일상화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유럽연합 내 프랑스 파리에 주소지를 진 중국 전문 매체 칸중궈는 중국 주요 도시 병원에서 이루어지는 대규모 유아 장기 이식 산업의 실태를 보도하면서 그 규모와 체계가 점차 공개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일부 병원 관계자는 이식 의사들은 유아와 아동 장기를 성인에게 이식하는 것이 비윤리적이라고 여기지 않는다면서 많은 병원에서 이미 이 관행을 표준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현장 조사를 통해서 확인된 병원에서는 어린이 장기가 성인 환자에게 이식되는 사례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공급망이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음이 드러났다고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시진핑과 푸틴의 대화 내용도 소개하면서 전문가들은 이 발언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권력층이 유아 장기를 활용한 불로장생 프로젝트를 실제로 추진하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시진핑과 푸틴이 나눈 대화 내용과 중국의 유아 장기 이식 관련 기사를 연결하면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의 생명을 착취해서 자신의 생명을 연장한다는 독재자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보도 내용처럼 시진핑이 자신의 체질에 적응할 수 있는 장기를 매우 많이 보유하고 있다면 혹시 모를 경우에 대비해서 어린아이들의 장기를 적출해서 미리 보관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한 국제인권 전문가는 이는 단순한 의료 관행이나 생명 연장 기술의 문제가 아니다. 권력자의 탐욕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어린이의 생명을 착취하는 현대판 카니발리즘이며 인류 역사상 가장 심각한 반인륜 범죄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범죄죠. 칸중궈의 보도에 따르면 장기 이식은 중국 해안 지역에서 내륙보다 훨씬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이를 경제산업으로 간주하고 대규모 장기 이식을 시행하는 정황이 포착되었다고도 밝혔습니다. 그러나 장기 출처는 여전히 불투명하며 아동과 유아의 권리 침해가 구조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 화장실에 붙어있던 장기 매매 이런 내용들이 중국에서 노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국제의료윤리 전문가들은 어린이 장기 이식이 상업화되고 권력층 생존 프로젝트에 이용되는 현상은 과학기술을 인간의 생명을 지키는 도구가 아닌 탐욕의 수단으로 전락시키는 극단적인 사례라고 우려했습니다. 국제사회는 이번 문제를 단순히 내부 관행으로 치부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유엔 인권위원회와 유엔 국제아동권리기구는 이미 중국 내 아동 장기 이식 문제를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는 중이며 전 세계 시민사회와 의료윤리단체는 즉각적인 규탄과 조사 그리고 국제적 대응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한 유럽 인권단체 관계자는 국제사회가 침묵한다면 권력자들의 불로장생 야망이 곧 인류 전체의 윤리적 파괴로 이어질 수 있다면서 중국 내 아동 장기 공급망에 대한 철저한 국제적 감시와 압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인류 역사상 가장 흉악한 범죄 중 하나로 규정하고 아동 생명을 거래하는 현대판 카니발리즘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과학과 의학이 권력자의 탐욕을 위해서 이용될 때 사회와 국제 공동체는 반드시 대응해야 한다는 경고입니다. 칸중궈 보도와 현지 취재에 따르면 중국 내 장기 산업은 더욱 조직화되고 있으며 장기 공급과 이식 과정의 불투명성은 계속 확대되고 있다고 스카이데일리가 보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국제적 대응이 없이는 수많은 아동과 유아가 여전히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면서 즉각적인 행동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유아 장기 이식 관행은 단순한 의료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권력자들의 불로장생 욕망이 아동 생명을 착취하는 극단적인 인권 유린이고 국제사회는 이를 결코 묵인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진핑과 푸틴의 150년 생존 야망이 단지 상상이 아닌 현실화의 길을 걷는다면 인류 전체의 윤리와 생명권은 심각한 위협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흉악한 독재자의 나라인 중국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판을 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재명은 어제 국무회의에서 명동에 있는 주한 중국 대사관 앞에서 반중 시위가 깽판을 치고 있다면서 대책 마련을 제시했습니다. 윤호중 행안부 장관이 표현의 자유 영역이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못했다라고 말하자 이재명은 그게 무슨 표현의 자유냐, 깽판이지라고 말했습니다. 표현의 자유고 뭐고 간에 중국 대사관 앞에서 혐중 발언을 하고 떠드는 것들을 좀 처리해라는 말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깽판이란 발언이 이슈가 됐는데 예상대로 경찰이 혐중 시위에 대해 깽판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명동을 관할하는 남대문 경찰서는 자유대학을 비롯한 집회 주최 측을 상대로 마찰 유발 행위 금지 등의 제한 통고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제한 통고를 위반할 경우 해산 조치를 하거나 추후 집회를 금지할 수 있고 위반이 반복되면 형사처벌도 가능하다고 경찰은 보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형법상 명예훼손이나 폭행 등에 해당한다고 판단될 경우 현장에서 바로 검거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과 관련해서는 추호의 용서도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유대학 등 중국 대사관 인근 집회 주최 측은 청년층으로 이루어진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탄핵 정국부터 이곳에서 집회를 열며 부정선거 등을 주장해왔습니다. 자유와 혁신국제위원회는 10일 성명을 내고 헌법상 보장된 집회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려는 악의적인 의도라면서 국제인권기준에도 정면으로 위배되는 위험한 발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다음은 자유와 혁신당의 성명 가운데 일부입니다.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겠다는 것은 민주주의 사회의 근본 원칙과 국제인권기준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매우 위험한 발상이 아닐 수 없다. 네팔에서는 친중정부의 SNS 사용 제한 조치에 분노한 청년 시민들이 관저와 국회의사당, 대법원 등 권력의 상징 공간의 방화, 점거, 기록 파쇄 등 강력한 행동을 감행하였으며 유혈 진압으로 20여 명이 사망하고 수백 명이 부상하는 참사가 발생했다. 이 엄중한 사태 앞에 총리는 책임을 지고 사임했으며 대통령 역시 관저에서 긴급 대피했다. 네팔 청년들의 분노와 희생, 용기 있는 행동은 국제사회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시대정신의 상징이 되고 있다. 인도네시아 청년들도 권위주의적 경제정책, 군부 개입, 빈부격차 심화에 반대하며 거리와 온라인에서 강력한 저항을 조직하고 있다. 다크 인도네시아 운동은 대학생, 고등학생, 청년 노동자 및 시민단체가 전국적으로 연대하여 사회정의와 책임정치 실현을 촉구하는 혁신의 원천으로 주목받고 있다.
프랑스에서는 긴축 정책과 사회 불평등, 기후 문제에 반발한 청년들이 Block Everything 운동을 주도하면서 정부 붕괴와 정치 격변을 초래하고 있다. 청년층과 시민 세력의 직접 행동이 마크롱 정부 위기를 더욱 악화시키며 정부 붕괴 사태의 결정적 분기점이 되고 있다. 자유와 혁신국제위원회는 이번 사안을 예의주시하며 그 진행 과정을 국제인권기구 UN 엠네스티 등에 공식 보고할 것이다. 청년을 비롯한 대한민국 시민의 권리에 대한 침해가 반복될 경우 국제 캠페인, 해외 시민단체 연대, 글로벌 미디어 홍보, 인권법적 지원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세계 연대를 확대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독재자들이 어린아이의 생명을 착취해서 불로장생을 꿈꾸는 세상, 이 끔찍한 현실을 국제사회가 외면한다면 우리 모두가 피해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진실을 알리고 또 자유와 인권을 지켜내는 것이 지금 우리의 사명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